오, 안녕하세요, 서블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감시자한테 애교를 부리면 과연 보내줄까 살려줄까입니다. 지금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뿅! 자, 저는 아랫벽에 태어났습니다. 일단 해적기를 돌리긴 돌려야 되니까. 뿅, 뿅, 뿅. 일단 억울하긴 합니다. 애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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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레이, 애교, 애교, 야이씨, 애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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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. What the, 애교가 안 통하네요. 와, 두 번째 판인데 묘지기가 나왔네요. 와, 묘지기 처음 보는데 한번. 오, 묘지기 구경도 할 겸 애교 부리기 두 번째 판 시작합니다. 애교를 부리러 갑시다. 애교, 애교, 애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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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얄짤 없네? 얄짤이 없어. 야, 얄짤 없네요, 이번 판도. 야, 이번 판도 얄짤 없는 걸로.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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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밑에 뭐야. 오, 신기하다. 오! <laughs> 오, 오, 이거 뭐야. 오, 오, 개신기해. <laughs> 어, 빙글빙글 도는 거 봐. 오, 아, 귀여워. 오, 신기하다. 안 통하지? 바보즈? 렉 걸린 척, 렉 걸린 척. 렉 걸린 척, 렉 걸린 척. 하나, 둘, 셋, 뿅. 하나, 둘, 셋, 뿅. 자, 한 바퀴 돌고 바람 날리겠지? 오케이, 이럴 줄 알았어요. 기절 한번 시켜주고 깔끔. 아이고, 맞았네. 이렇게 잡혔습니다. 아, 이렇게 날아가긴 했는데 마지막 한 번 더 애교를 부려보고 안 되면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좀 애교가 많은 캐릭터가 하나 있죠.
안녕하세요.
변호사. 자, 감시자가 어디 있을까요? 귀엽네요. 어딨어? 오케이, 합스터. 문어찡! 내가 갈게. 애교 좀 받아줘. 문어증 어딨어? 문어증! 문어증! 오오오! 설마! 설마 성공? 어! 문어증 힘내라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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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문어증. 아! 문어증 문어증 문어증. 이거 봐주는 건가? Oh my god. 하스터짱. 하스터짱. 왜 죽이는 건데? 아! 하스터짱. 어? 에이. 정의 있지. 어? 이렇게 묶는 거야? 와, 하스터 너무하다, 진짜. 야, 이렇게 해서 세 판 중 세 판은 애교를 부려도 안 봐준다. 이상 되겠습니다. 그럼 아디오스.